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충북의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어서면서 충북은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진입했습니다. 5명 가운데 1명이 고령 인구라는 건데요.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가 더 많은 자연 감소가 올해도 이어진 가운데 생산 가능 인구도 해마다 줄어들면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충북의 주민등록 인구는 2020년까지 8년 연속 증가하면서 160만 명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2021년 감소세로 돌아서더니 지난해에도 1,600명 가까이 줄었습니다. 충북에 유입된 인구가 유출 인구보다 3,900명 많았지만 출생보다 사망이 많은 자연적 감소가 더 컸기 때문입니다. 기업 유치 효과로 인구가 증가한 진천군과 청주시, 증평군을 제외하곤 나머지 8개 시군 모두 수백 명씩 인구가 줄었습니다. 인구 감소 속 더 큰 문제는 초고령 사회 진입입니다. 충북의 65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은 3년 사이 10%포인트 증가한 20.8%로 국제연합이 정한 초고령 사회로 돌입했습니다. 2013년 고령 사회로 접어든 지 11년 만입니다. 시군별로는 청주와 진천을 제외한 9개 시군 모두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는데 괴산과 보은의 65세 이상 인구 비중은 무려 40%에 달했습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생산 가능 인구도 2016년을 기점으로 해마다 10,000명씩 감소하고 있는 상황. 이 때문에 충청북도는 기업 유치를 통한 인구 유입을 늘리고 노인 일자리를 위해 세수를 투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단순한 공공근로라든가 이런 성격의 일자리보다는 좀 사회 서비스형 사업이라든가 시장형 사업단 운영 등 좀 더 생산적인 그런 노인 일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분야에서 점차 확대해 가고자 합니다.
11년 만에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충청북도가 인구 구조 변화의 충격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출산율과 유입 인구를 동시에 늘려야 하는 두 가지 숙제를 풀어야만 가능합니다. CJB 김세희입니다.